자, 오늘 해볼 것은요, 마인크래프트 황혼의 숲입니다. 이게 되게 유명한 모드인데 이번에 1.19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스토리가 있는 보스몹 잡는 거를 좋아해서 재밌는 모드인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타트! 이 모드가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서 차원에 있는 여러가지 보스몹들이 있대요. 한 9개였나 10개였나 정도 있다는데 걔들을 다 잡고 뭐 세계의 평화를 지켜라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일단 나무부터 캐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기본 세트부터 일단 만듭시다. 곡괭이 만들어주고 바로 땅 파고 들어갈게요. 넉넉 잡아 20개만 좀 캘게요. 석탄도 좀 캘게요. 이거 보이는 김에 캐가자. 자, 밖으로 탈출했고요. 뭐부터 해야 될까요? 일단 마을 같은 거 있으면 좋겠는데 마을 가서 식량부터 좀 구하자. 포탈 만드는 거 자체가 너무 쉬워서 가는 길에 꽃들만 좀 찾으면 돼요. 꽃들만. 그리고 NPC 마을로 일단 이동을 합시다. Let's go, let's go. 여러분들 hi. Hi hi. 가죽 제가 가져갈게요. 주민 엄청 많네 여기. 가죽 조끼. 투구. 이게 뭐지? 석탄, 에메랄드. 필요 없고. 오! 아, 이 용광로 좋지. 내 거다 이거. 가져갑니다. 아, 빵도 내 거예요. 고기 좀 줄래? 아, 침대 하나만 챙겨가자. 이 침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소도 있네. 안녕 소야. 숫돌을 발견했고요. 숫돌 좋지. 챙겨주고. 오, 다이아가? 세상에. 아니, 주민집에 다이아가 있어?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 세상 신기하네 이거. 한숨 자고 저 철골렘 때려잡자. 잡아주고 이거 먹어주고. 그리고 보니까 보통 이 마을에는 식량들을 보관을 해놓는데 식량 저장고 어디냐? 추운 지방 애들은 밀을 안 모아놓나? 이게 마지막 집이고 식량은 존재하지 않았다. 나무나 캡시다. 나무를 한 세트만 좀 캡시다. 빠르게. 자, 여러분들 나무를 대충 요만큼 캤고요. 한번 아이템 정비를 좀 해보고 지하 내려가서 다이아 좀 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철곡갱이, 철도끼 치우고 마이너스 41 정도 왔는데 이쯤 되면 다이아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오, 다이아다. 어? 말하자마자 나온다고? 나이스. 한 번만 더 나오면은 나가야겠다. 다이아 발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까지만 캐고 나가면 되겠다. 조금만 더 줘. 아, 3개? 아, 3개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오케이, 다이아 여기까지 캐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탈출. 자, 봅시다. 일단은 여기다가 철 좀 녹이고 이거 캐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갖다 캐. 아, 이렇게 해서 포탈을 만들었고요. 라이터가 필요한데 자갈이 없네. 자갈이 없다. 내려가는 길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있었네. 여기 있네. 그래, 봤어. 이거 부싯돌을 하나 얻어가지고. 부싯돌이 안 나오네요. 아, 좀 나와라 좀. 아, 오케이, 나왔다. 부싯돌을 얻어서 라이터를 만들어준 다음에 지옥으로 가서 그 발광석을 하나 캐야 됩니다. 발광석을 캐야 돼요. 바로 갑시다. 이거를 철이랑 합쳐서 라이터 하나 만들어주고요. 포탈에 불 붙이고 지옥으로 가서 발광석 하나만 캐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됐어. 뛰어내려 이제. 오케이. 그럼 발광석도 이제 다 모았고 나가면 되겠네요. 오, 나이스한 복귀. 이제 황혼의 숲 갈 준비를 좀 해봅시다. 이거를 바꿔. 이렇게 바꿔주고 아이템 필요한 것만 좀 쏙쏙 챙겨갑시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집 앞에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2 곱하기 2의 크기를 파고 물 붓고 이거를 또 여기다가 여기다가 물을 뿌리면은 평평한 물이 완성이 되고, 꽃을 이런 식으로, 아유 더럽게 못 가네. 이런 식으로 깔아주고 다이아몬드 하나를 투척을 하면 된다고 하네요. 됐다. 이러면은 완성이에요. 자, 그러면은 황혼의 숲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보자. 여기서 이제 까마귀를 찾아야 된대요. 까마귀. 까마귀를 찾아서 까마귀를 잡아주고 까마귀 깃털을 얻어야 된다고 합니다. 까마귀 어디 있을까? 찾아보자. 까마귀 where? 저 위에 무슨 벌레 같은 것도 붙어있네요. 신기하구만. 그나저나 까마귀 어디 있어? 늑대다. 뼈다구 없나? 아, 이걸 안 가져왔네. 까마귀다. 까마귀 여기 있고요. 오케이, 잡았어요. 바로 나왔는데? 이거 먹었고, 이 깃털을 조합을 또 해야 되는데, 아, 이거가 필요하네. 토치베리. 토치베리를 어쨌든 간에 찾아야 된다. 토치베리가 어딨냐? 집이다. 집 발견. 저기 집 있어요, 집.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spawner. 보자. 지하실이 있다. 잠시만. 지하실이 있네요. 상자에 아무것도 없는데 지하실이 있다? 이거 미스테리. 액자들이 다 떨어져 있네. 열리나? 오, 감자! 고기도 있고. 보존의 부적? 이건 뭐지? 고기 챙기고. 이거 보존의 부적, 이거 좀 신기한 템 같아서 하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챙겨주도록 할게요. 나 뭔가 사기템을 얻은 걸지도? 토치베리만 얻으면 되겠다. 이건가? 아니? 아닌데? 아, 이건가? 이건가? 찾았다. 오케이, 찾았고요. 돌멩이를 버릴게요. 챙겨. 오케이. 이러면은 마법의 그거를 얻을 수 있겠죠. 제작대 여기다 놓고, 깃털, 발광석 가루, 토치베리. 오케이. 이거랑 이제 어떻게 만드는 거지? 마법의 지도. 종이를 이렇게 둘러야 되는구나. 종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세상에, 종이가 하나 부족해. 이거 억까다. 저쪽 강가에 사탕수수 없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하나 정도는 있겠지. 강가니까. 사탕수수가 아니네. 여기 사탕수수가 일단 안 보여서 돌아가서 사탕수수 캐고 오겠습니다. 세 개만 찾으면 되니까. 아, 여기 있다.
도착. 이렇게 하고 얘를 중앙에 놓으면은 빈 마법의 지도가 생성이 되죠. 또 챙겨주고 출발을 해봅시다. 이게 보스를 순서대로 잡아야 된다고 알고 있어서 이 나가라는 보스를 첫 번째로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나가라는 친구가 초록색깔 뱀이라고 하던데? 초록색깔 뱀. 지금 왼쪽 위에 보이는 저게 아마 나가겠죠? 초록색깔이니까? 맞겠지? 아마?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 있는 게 나가가 아닌가? 나와보소, 나와보소. 여기, 여기. 오, 잠깐만. 오, 아, 뜨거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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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아, 뜨거워. <laughs> 아씨. 예, 여기가 아니었던 걸로. 예, 잘못 들어왔네요. 예. 여기가 아니었어요. 들어갈 수가 없는데, 아예. 아, 굉장히 끔찍했다. 아, 허기만 엄청 달고 왔어. 여긴 또 비가 오나? 뭐야? 아, 모임? 아, 쉣. 나가 어딨어? 뭐 맵에 안 나오잖아. 나가가 막 오른쪽 저편 끝에 있고 막 그런 건가? 뭐지? 나가 어딨어요? 나가가 좀 이상한 위치에 있나봐. 아니, 뭐 순서에 비해서 조금 빡센데 게임이? 와, 뭐야 이거. 하늘에서 데이터 값이 막 떨어진다. 어찌됐건 나가를 찾아야 된다는 거는 지금 변함없는 사실. 맵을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어? 지도에 뭐가 떴어요? 이거 봐봐. 지금 지도에 새로운 거 떴잖아요. 여기 중앙에? 여기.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여기 맞는 것 같아요. 나가라는 보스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스전 한번 빠르게 치르고, 예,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리 오세요. 오오, 야, 겁나 끔찍하게 생겼다. 어디 갔어? 와, 뭐야 이거. 오, 쉣. 스턴 걸렸는데? 죽으시고요. 돼지시고요. 돼지시고. 돼지, 아! 이거, 일로 와. 이거 어떻게 때려, 이거. 야, 뱀, 아유. <laughs> 함부로 때리기가 힘드네. 아, 오케이. 아, 이렇게 막으면은 얘가 걔 스턴에 걸리는구나. 이때 때리면 되고. 그러면은 뭐 이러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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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이거 막아주고, 아! 때려 패. 뚝배기. 뚝배기. 기다리다가, 아, 보면은 막아주고 가서 잡으면 되잖아. 한 대, 두 대, 세 대, 마지막 한 대. 뭐야, 왜 이렇게 쉬워? 겁나 쉬운데? 나가를 잡았습니다. 예. 잡았는데 보상이 없나? 얘 뭐 보상 없어요? 뭐지? 아니, 나름 보스몹을 잡았는데 보상이? 아, 저거 보상? 생성이 여기다 되는구만. 오케이, 나가의 비늘이랑 나가 트로피를 얻었습니다. 이게 뭐 트로피는 왜 주는 거? 아, 가죽은 뭐 필요 없겠지? 아니다, 챙길까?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나가 비늘 챙깁니다. 금도끼 버리자 이거. 쓰잘데기 없어. 실도 갖다 버려. 나가 트로피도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변에 나가가 한 마리 더 있거든요. 이 지도를 보면은, 여기 지도를 보면은 저 위에 한 마리 더 있어요. 그래서 나가 한 마리 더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이 나가 비늘로 이렇게 방패 같은 걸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화염으로부터 보호 3. 오케이, 이거를 만들어 주고요. 이거 있고 철융갑은 뭐 여기다 넣어놓고 가자. 이렇게 해주고 지도를 보고 저 앞에 나가 한 마리 더 잡고 나가 아이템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 가보자. 아, 바로 앞에 또 성이 보이네. 바로 옆에 사네? 이웃사촌인가? 자, 봅시다. 아, 여기도 있네. 오케이, 들어와. 막아주고 때려. 많이 때렸다. 막아주고 어디 가니? 소리 난다. 오는 거 막아주고. 아, 이거 막아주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클리어. 너무 쉽죠? 마일스트롬 모드 보스들이 진짜 셌던 것 같아. 이거는 뭐 거의 애들 장난 수준인데요. 나가 트로피 하나 더 얻었고, 이걸로 바지를 만들게요. 바지 만들자. 깜짝이야. 이거를 입어주면 되겠지? 오케이. 좋았어. 나가 클리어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대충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뭐 다음 보스들 여러 마리 잡아보도록 할게요. 마인크래프트 황혼의 숲, 오늘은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